어. 이 오드리 헵번하다가 또 옆으로 새네. 자, 이거 굉장히 심오한 얘기예요, 이게. 자, 이게 역사 무역, 무역까지 다 봐야 돼, 이게. 자, 그 당시에 일본이 우리 대한민국을 갖다 먹으려고 했었어요. 실질적으로 중국하고 밀약 관계를 했었어요. 자, 중국 너희들은 북한을 먹고 우리는 어, 저기 뭐냐, 남한을 먹고, 일본은 남한을 먹고. 그게 어떻게 해요? 어, 천구백구십 년대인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그게, 그걸 갖다가 서로 이게, 이게 밀약을 해요. 중국하고. 어떻게 하냐고요. 이미 다 이제 그거 개방됐어. <laughs> 근데 그걸 갖다가 들켜요. 누구한테? <laughs> 씨아이에이한테 들켜요. <laughs> 씨아이에이한테 들키니까 어떻게 해요? 나중에 씨아이에이가 케이지비한테도 그걸 갖다가 이제 정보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흘려요. 왜? 이유는 간단해요. 어, 이게 사람들이 모르는데 같은 공산국가니까 이게 소련하고 중국이 친한지를 아는데 공산국가의 두 자웅을 겨루고 이게 연수지간이에요. 중국하고 소련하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아요. 같은 공산국가인데. 근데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해요? 저기 자본주의 국가들을 상대하기 위해서 소련하고 <laughs> 중국하고 친하게 이렇게 손을 이렇게 살짝 잡고 있는 상황이었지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아요. 중국과 소련이. <laughs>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그거를 정확히 알고 씨아이에이가 어떻게 해요? 그 케이지비한테 그거 갖다가 어떻게 정보를 흘려요. 어떻게 중국 애들이 북한을 먹으려고 한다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자, 주, 북, 중국은 북한을 먹는 걸, 그거를 바, 저기 어떻게 해요? 어, 방해를 누가 하냐? 케이지비가 뒤에서 방해를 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일본이 저기 대한민국을 한국, 남한을 먹는 거를 누가 방해해요? 씨아이에이가 방해를 해요. 자, 왜 그럴까요? 어, 이유는 <laughs> 간단해요. 이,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어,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어, 이게 구십 년도쯤에 그 얘기 왔다 갔다 해요. 자, 그게, 그게 왜 상황이 왔다 갔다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어, 이, <laughs> 이 국제적인 상황 때문에 그래. 근데 씨아이에이의 목적은 뭐냐? 일본이 예전처럼 이 차 세계대전이 일으킬 가능성을 원천 차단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어, 대한민국을 합병하는 것 자체를 반대를 해요. 어, 미국 입장은 그거야, 그냥. <laughs> 대한민국을 보호하는 게 입장이 아니야, 그 당시에. 어. 그 당시에 미국의 입장은 뭐야? 일본이 다시 옛날처럼 세계대전을 일으키지 못하게 원천적으로 어떻게 그걸 차단을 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어, 그걸 갖다가 방해를 시킨 거예요. 미국의 입장은 그래요. 자, 그러면 저기, 어, 소련의 캐-, 입장은 뭘까요, 그 당시에? 소련 입장은 뭐예요? 자기의 그 저기 라이벌인 중국을 갖다가 견제하면서 어떻게 해요? 예전에 소련이, 소련도 무서워하는 게 어떻게 나치하고, 예전 이 차 대전 때 소련이 이제 무서워하는 게 나치하고 일본군이에요. 그럼 일본군 애들이 다시 들어서게 되면 위로 치고 올라오면 자기네도 국경선이 바로 옆에기 때문에 나중에 얘네들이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어, 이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소련 입장에서는 중국을 견제하면서 일본이 다시 전쟁을 못 일으키게끔 그걸 막아내야 돼. 자, 이 이해관계가 어떻게 해요? 그때 그 당시에 소련과 미국 사이에서 이게 딱 일치를 했어요.
어, 그게 거의 소련이 붕괴되기 직전이야. 거의 구십 년대죠. 거의 팔십 년대 말 정도에 그게 막 오고 가고 있을 때였어요. 어, 그게 가능한가요? 이미 그게 다 오고 가고 있었어요. 그, 그 밀약, 대한민국도 이 양말 그런데 그 당시가 전두환 대통령 때 있죠. 전두환 대통령 때 잘 보시면 일본하고 많이 이게, 이게 해요. 전두환 대통령의 이, 이 양반이 출생을 잘 보는데 이 양반이 원래 노비 출신이에요. 아버지가 노비야. <laughs> 할아버지도 노비야. 증조 할아버지도 노비야. 역대 조상들이 전두환 대통령이 다 노비 집안이에요. 어, 실질적으로 전두환 대통령도 어렸을 때, 어, 그 당시에 노비 제도가 폐지됐고 이제 머슴살이라고 하죠. 어, 머슴 예전에 한번 제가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 저, 전두환 대통령. 이, 이 양반이 신분이 뭐예요? 머슴이에요. 근데 이 양반이 이게 머슴이다 보니까 이게 옛날 노, 노비 출신이나 머슴 출신들이 일본을 좀 동경을 해요. 어, 왜? 일본 때문에 자, 예, 노, 노, 노예 해방이 됐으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미국으로 따지자면 남북전쟁이 일어나잖아. 남북전쟁의 노, 노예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남군들은 우리를 갖다가 노예로 생각하고 북군들은 어떻게 해요? 우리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어, 해방을 시켜주려고 해. 그러면 노예 입장에서, 자, 남북전쟁 일어났을 때 옛날 노예 해방 운동할 때 어떻게 해? 할 때 노예 입장에서 북군이 이겼으면 좋겠어, 남군이 이기면 좋겠어? 당연히 북군이 <laughs> 이겼으면 좋겠죠. 우리 해방해 주겠다는데, 노예 해방해 주겠다는데 너무 당연하죠. 그 흑인 노예들은 어떻게 해요? 당연히 북군을 응원을 해요. 너무 당연하죠. 그러면 똑같아요. 조선시대는 어떻게 해요? 그 노예제도가 계속 내려왔어. 자, 전두환 대통령의 아버지도 어, 노비, <laughs> 그 전두환의 할아버지도 노비, 그 증조 할아버지 노비, 계속 노비였던 집안이야, 이 집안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해방이 언제 돼요? 어, 일제시대 때 해방이 돼요. 일제가 들어오면서 노비제도를 폐지를 시켜요. 강제적으로. 아, 그, 이건 역사적으로 이거는 어떻게, 이거는, 어, 빼, 빼박이죠. 빼도 박도 할 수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전두환 대통령 이 양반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하냐면, 일본에 대해, 일본이 우리를 해방을 해주겠다는 이런 점에서, 예, 제가 가끔 가다가 예전에 그 노비 집안으로 있던 집안들 사람들 한 번씩 만나요. 그러면 이 사람들끼리는 그걸 저기 대놓고는 얘기는 못한데, 일본에 대한 일본 일제시대 때 그때를 갖다 동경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대한독립 만세하고 막 독립군들에게 지지 좀 한데, 반대로 일본을 동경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사람들이 잘 보는데. 우리나라 사람, 특히 명동 쪽 사람들이 동경을. <laughs> 왜? 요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명동 쪽 사람들도 예전에 일본 일제시대를 동경을 많이 해요. 왜? 그때 사기가 좋았으니까. 아, 세금 겁나게 뜯어놨다면서요. 이제 그거 대신 다른 이권을 많이 줘요. 그 일적에서. 그래서 좀 그런 게 있어요.
이제 그걸 적어놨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 일제시대들 갖다가 동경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자, 이게 대표적으로 정주영 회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일제시대를 동경을 해요. <laughs> 정주영 회장한테 물어봤어. 일제시대, 어, 그때가, 그때가 살기가 좋았다고. <laughs> 정주영 회장한테 이제 물어보니까, 어, 아, 대한민국보다도 일제시대 때가 사람이 살기가 좋았다고 그래. 그럼 이병철 회장한테 무슨, 그 이병철 회장님도 가는 거 맞다고. 그래서 저기, 저기 옛날에 어, 매일마다 저기 여기 군바리들이 돈이나 뜯어 내려가고 <laughs> 저기, 어, 어, 매일마다 저기 우리들 기업인들 괴롭히기를 하고 차라리 일제시대가 나왔다고. 어, 옛날 이병철 회장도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왜 그 얘기 안 하세요? 생각을 해보시라고. 어디 가서 그 얘기 하면 저기 뭐냐 일본 놈 저기 앞제비 소리 들어가고 <laughs> 저기 어디 그 저기 욕 먹을 거 뻔한데 그 소리를 어떠냐고. 하지만 그걸 동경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자, 이게 역사적인 거를 좀 이걸 봐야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보면 일제시대 때 그 일제 삼십육 년 시대를 동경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걸 최고 많이 동경하던 사람들이 역대 대통령이 누구냐? 어, 전두환 대통령이에요. 자, 이 양반의 출신 성분 뭐예요? 어, 노비 출신이야. 어, 자기를 갖다 해방 누가 시켰어? 일본이. 자기 가문의 그 노비의 그 사슬을 갖다 누가 해방시켜줬어? 어, 일본이 해방시켜줬어요. 무슨 소리야, 고종이! 저 개뿔 같은 소리죠. 고종은 시도를 했는데 어, 실패를 해요. 자, 이거 가끔가다 드라마 영화 보면 고종이 저기 구한 말에 그 노비제도를 패, 했다고 이게 교과서에다 이걸 갖다 이게 저기 이게 희한하게 저기 근데 역사는 객관적으로 팩트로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런 적 없어요. 정확히 따지면 고종은 시도를 했어요. 노비제도 폐지를. 근데 어떻게 해요? 어, 대실패를 해요. 시도는 했는데 대실패를 해요. 음, 왜 이게 힘도 없고 그 당시에 저기 사대문가 이 양반들의 원체 이게 조선의 나라가 사대문 나라기 때문에 사대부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면 때문에 왕 갈아치는 거는 그냥 식은 죽 먹기예요. 어, 그래 어떻게 해요? 어, 어떻게 해요? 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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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갖다 비밀리에 고종 이 양반이 어떻게 해요? 노비 해방을 시키려고 했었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어, 그게 들통이 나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어, 그게 어, 그걸 못 해요. 어, 어, 그, 그, 그거 어떻게 해요? 어, 노비 해방 <laughs> 어? 전두환이 옛날에 저기 그 고종이라면서, 어, 맞아요. 전두환 대통령 그 양반이 고종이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거를 못해서 그 죄로 해서 어떻게 해요? 그 죄로 이번 생에 어떻게 해요? 전두환 이 양반이 어, 저기 머슴으로 태어난 거예요. 그걸, 그걸 행하지 못하고 어떻게 해요? 행하지 못하고 자기의 그 왕권의 기득권을 붙잡고 있, 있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 죄로 해서 이번 생에 전두환이 어떻게 해요? 노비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전두환 대통령 이, 이 양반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일제시대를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 우리나라 해방하자마자 육이오 터져가지고 다 사람 뒤졌죠. 자, <laughs> 자, 대한민국 창건한 다음에 어떻게, 창건하자마자 육이오 터져가지고 대부분이 다 죽었죠. 그리고 어떻게, 어, 저기 군발이, 어떻게 뭐, 매일마다 구태, 뭐, 밥만 먹고 쿠데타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군발이 나타나가지고, 어, 기업인들 이렇게 쑤시면서 어떻게 해요? 그, 저기, 어떻게 해요? 저기, 삥 뜯죠. 매일마다 <laughs> 기업인들 삥, 삥 뜯어, 삥 뜯기만 했죠, 여기. <laughs> 그리고 이제 김영삼 정권 하더만 이제 이 양반이, 어, 기업인들 그 저기 어떻게 좀 이게 한번 저기 군기 잡는다 기업인들 갖다가 괴롭히다가 어떻게 아이엠에프 뽕 터트려 가지고 기업들이 다 도산을 해버렸죠. <laughs> 그럼 예전에 그 전두환 대통령도 그렇고, 저, 아니 전두환 대통령, 저기 이병철 회장도 그렇고 정주영 회장도 그렇고 옛날 그 오래된 그 일제시대부터 저기 그 저기 어 잠깐만 기업을 이끌어내는 사람도 있어. 이 양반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어, 자, 생각을 해봐. 차라리 일제시대가 <laughs> 나았다는 소리가 입에서 자기네들끼리 이제 모이면 그다 차라리 일제시대가 나았다고. 이게 좀 이런 말하면 그런데 이게, 이게, 이게 전경련 회의가 있죠. 그럼 매, 그 대기업들 총수들이 와요. 그럼 대기업들 총수들이 일제시대 때부터 이렇게 사업을 하던 사람들이 예전에 이제 그 전경련 총수들이 모여. 자기네들이 하는 말이 있대. <laughs> 누구한테? 이병철 회장하고 정주영 회장한테 들었어. 근데 이병철 회장하고 정주영 회장만 그런 게 옛날 오래전부터 저기 일제시대부터 이게 그 저기 사업을 하던 사람들이 나중에 대기업으로 크죠. 그럼 전경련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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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떻게 보면 그 회원이야. 그럼 전경련 회원들이 이렇게 딱 이렇게 모이면 자기네들 하는 말 때 일제시대가 좋았어. 그때가 <laughs> 살기가 좋았어. <laughs> 자기네들끼리 모이면 그런데. <laughs> 이제 이게 우리가 좀 객관적으로 세상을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감정적으로 이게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감정적인 거는 감정적인데 좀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어, 이게, 이게 예전에 보면 저기, 어, 저기 그 대기업 회장들이 이렇게 모이면 이게 늘, 노인 양반들 모이면 어떡해요? 아이고, 차, 옛날에 일제시대가 나았어. <laughs> 그때가 살기가 좋았어. 그때 사업하기가 그때가 좋았지. 이게 뭐냐고 하면서. <laughs> 어, 이 양반도 모이면 그 얘기 한다고 하더라고. 어.